어디 가요?
블루마운틴 가요.
블루마운틴 가요.
<laughs> 구독자님들과 블루마운틴을 가러.
우와.
여기서 기차를 타고 갑니다. 우리 숙소 바로 앞 개꿀. Hello, how can I get to Katoomba? Yeah.
From Penrith, it's a bus because the railway is damaged to Katoomba through Splitterton's bus 4 3 3 there, and from there it'll be a bus to Katoomba.
Okay. Yeah. Okay.
Keep this one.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나오자마자 또 화장실에 가고 싶은다.
비정상.
지방광인가요?
<laughs> 제발 쓸 수 있는 말을 <laughs> 하라고요.
여러분, 지방광이 뭔지 아세요? <laughs> 방광이 쥐 같다는 겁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미미님은 어디?
화장실 갔어요.
아.
<laughs> 저번 주 일요일에 오셨다면 일주일 계신 건가? 아.
남들 가보는데 다 가야지.
인터뷰를 시작한 외향형. MBTI 맞추기 하자.
아!
아, 그러니까 이런 데를 왔으려나?
맞아, 어제 버스에서 친구 만들고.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조금서 버스에서 친구를 만드셨대. 대단하다.
근데 아니, 우리가 교환학생 하다 보니 경영학과예요.
무슨 과예요? 그럼 여기서도 비즈니스 배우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오. 혼자 왔어요?
혼자 왔는데 그 남자친구가 여기 학생이어가지고.
네. 아, 좋겠다.
그래도 근데 농장은 혼자 가야 되니까 친구를 만들던지 아니면.
그냥 여행 한 번 하고 바로 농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세컨 딸 생각이 있으면. 왜냐면 저희도 88일 금방 채우겠지 뭐 하고 한 3개월 정도 생각했는데 한 반년 넘게 걸렸거든요.
지역 이동설.
그래도, 예. 지금은 인력난이어가지고.
근데
온다!
두 분 원래 친구 같아요.
맞아요. 시은님이 어제 버스에서 친구를 만들어가지고, 근데 그분도 명예조씨래요. 그래서 이따 저녁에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그 졸나? 거기 갈까?
그래. 술집인데 들어갈 때 문고리를 이렇게 두드려야 열리는 술집이래요.
약간 히든 술집.
근데 월요일이라 막 클럽은 여는 데가 별로 없을 것 같고, 뭔가
어제도 진짜 없어가지고 완전 dress up하고 나갔는데 backpackers 애들만 노는 그런 데.
집 앞에 있는
아, 클럽 좋아해요?
그거에 만족했어요.
확실히 끄덕끄덕.
못 갔어요, 이번에 와서.
아이비 가보세요.
아이비.
추천받았는데, 아이비.
근데 날에 따라 너무 입장료가 DJ 따라서 어느 날은 막 100불 넘어요. 클럽에 돈 그렇게 많이 쓰는 거 아니야? 어제도 우리 숙소 풀에서 우리 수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애가 오더니 번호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for what?
<laughs> 근데 딱 봐도 진짜 많아봤자 21살이고 내가 볼 때 한 19인 것 같은데 내가 아, 걔 뭔가 런던 애고 그 정도로 어리면은 뭐 랩한다고 하거나 뭔가 딱 그럴 상이야 이랬는데 얘가 용하다.
내가
야, 얘 DJ 프로듀서라던데? 자기가 이러면서 아, 뻔해 뻔해. 근데 딱 관상이
옷 맨날 막 힙합퍼에서 살 것 같이 생겼어.
무신사 VIP 같이 생겼어. 인스타 바이오에 막 자기 사운드 클라우드 링크 걸어놓고 피드 특 꼭 전신사진 바닥 쳐다보고 있어. <laughs> 지금 거의 두 분 약간 유튜브 보듯이 우리를 관전하고 계신 느낌. 아, 그래도 뭔가 영상에서 보면은 친근감이 생기는데 이제 실제로 봤을 때 제가 대면대면 하면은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친구들이 딱히 영상에서도 그렇게 친절해 보이진 않아. <laughs> 그래, 다행이네. 그래서 좋은 건가 했더니 보고 실망하는 것보다는 기대를 안 시키는 게 낫지 이러면서. 여기 밖에 유리창 너무 예쁘다. Excuse me, where can I get the bus to Katoomba?
Katoomba?
Yeah.
You gotta go from Springwood. Did you guys come from Central?
Yeah.
Catch that one to Springwood, then from Springwood you get the bus. 아, 오케이.
Thank you. 어? 다시 들어가야 돼? 가보자고.
영상.
괜찮아.
알아 자르기.
영상만 하면 돼.
전문이요. 제 말 자르기 전문.
<laughs> 맞아. 찍다가 미미 쓸데없는 소리 하면은 바로 거기서 컷 편집.
진짜 1초 단위로 잘라줘요.
맞아, 맞아. 원래 루트보다 훨씬 일찍 나와야겠다. 한 시간은 더 걸리네, 이것 때문에. 저기 앞에 등산복 입으신 분들 따라가면 콘서트에서 앞에 사람 따라가는 것처럼. 2층 버스 나 많이 안 타봤어.
뒤에?
아, 우리 쭈르륵 앉자. 아, 2층이라 높아서 재밌다. 트레인이 고장나서 색다른 경험을 하네. 안녕. <laughs> 인터뷰해야겠다. 제일 먼저 본 영상이 뭔가요?
그래서
그랜덤?
아, 틴더 영상 먼저 본 거.
아, 혹시 티비조씨 때문에 월을 맞습니다. <laughs>
아,
미미도 인터뷰 한번 해. 미미가 MC를 봐봐.
내가 인터뷰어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최애는 누군가요?
아, 아싸.
아, 작은 씨죠.
미미 종료하겠습니다.
인터뷰, 네, 종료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본 영상은?
제일 처음 본 거 내가 사랑한 모든 남자들? 그 시리즈.
아,
화장이 잘 됐네.
자기 모습에 만족 중?
나쁘지 않네요.
이제 주세요. 것 같은데요? 원래 가는 거. 뭐, 이 트레인보다 버스가 나은데? 관광하는 느낌이야. 이제
저런 헤어스타일. 내일이 없는 사람들.
여기서 우리가 탈 것은 686, 1시 반 차. 우리가 본 블로그와 시간까지 똑같은 일정으로 향해. 근데 우리는 3시간 걸렸죠? 그래도 같이 와서 다행이다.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카툼바 근데 동네가 예쁘다. 근데 완전 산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느낌 있어. 스카이웨이 안 된대?
이거 뭐야?
스카이웨이는 오늘 못 탄다고 하네요. 공사 중이라. 환불받았어요. 뭘까? 헬리콥터가 뭔가를 산에 있는 사람에게 내려주고 있어.
척척척.
나만 척 없어.
척척척. 척척척 박사. 딱 먹고.
오늘 해가 참 세구나. 자연광 미쳤다 지금.
냄새 돌았음.
우와, 오징어 튀김 같다 약간.
그러게, 오징어는 아니겠지? 첫 번째 거 못 하는 거지?
근데 완전 기차같이 생긴 것도 있던데. 아, 이게 진짜 제일 재밌어 보여. 못 먹는 감이라 아쉽군. 가장. 와우.
우리끼리만 탔으면 좋겠다.
오. 한 명씩 찍어서 파파고 돌리기. 집단지성.
가파른 철도가 어디에 있는지 물었다. 그들은 그것이 주말에만 운영된다고 들었다. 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문이 닫혔어요.
수업을 듣는 학생.
이것은 해리의 마음에 씨앗을 심었고, 그래서 그는
아, 되게 잘 읽어.
1945년에 나타났을 때 그것을 이어받기를 간절히 원했다.
구연동 하는 줄 알았어.
너 서프라이즈 그거 해라.
<laughs>
<laughs> 거의 서프라이즈급.
혹은 거짓.
잘한다.
연습했지?
그가 사실 원했던 것은 석탄이 아니라 관광객이 아니었어.
진실.
거짓. <laughs> 정상이야. 잡혔다.
세력이다, 얘 이름 말하면 혼자 삐르리.
아, 아버지 약간 내 건가?
야, 경사 쩔어. 뭐야, 경사 쩔어, 경사 쩔어.
또 타자.
들어가네.
탄광인가 봐.
아, 무서워.
대충 알아들었어. 댕광아. 오.
저는 예상한 줄 알았어.
그리고 너무 스산해.
나도 말려.
무서운데? 빨간 조명 있어.
오.
뭐가 있나 보다.
아, 일할 때 숨 쉬라고? 숨 쉬는 구멍이었나 봐.
저 안에서도 이렇게 타고 가는 건가?
하긴 계속 파야 되니까.
저기 동상이 있어. 보여? 사람 실루엣이 있어.
줌 좀 해줄래?
이게 최대인데 사람이 지금 파고 있는 게 보이거든? 나는 보이는데 카메라엔 안 보이네.
아, 나이스, 나이스.
됐어.
근데 자매님들이 저기 계신 건가? <laughs> 자매님들.
뭔데?
자매님들 어디 계셔?
여기서 안 보이나?
아, 저기 또,
우와, 저 절벽도 엄청 멋있다, 저기.
저건가?
저게 자매 중 한 명 아니야? 아닌가?
첫째야?
<laughs> 몇 촌지 모르겠는데?
어떤데?
색감 죽인다. <laughs> 죽인다.
<laughs> 진짜 이게 94년생의 어휘력.
<laughs> 색감
죽인다.
죽인다.
한 40살 돼서도. <laughs> 딸내미 성적 죽인다. 이럴 듯.
나.
아, 한 번밖에 못 하겠네.
한 번이라도 타는 게 어디야.
근데 솔직히 두 번 탈 정도로 재밌진 않음.
그래?
지금 저분 단단히 재미를 느끼셨는데?
나는 10번이고 탈 수 있는데.
아, 진짜?
장마일 때 차 타고 나가는 것도 좋아하거든.
왜죠?
위험하잖아.
아, 나쁜 남자에게 끌리듯이 나쁜 날씨에 끌리는.
재밌잖아.
철딱서니 개없어.
물웅덩이로 가네.
완전 탐험하는 느낌이야 지금. 사려니 숲길 아닙니다.
다.
그러게. 이런 게 자연?
그리고 너무, 너무
너무 심한 자연 아니라서 좋다.
그거. <laughs>
너무만 해도 알아듣.
너무란 3번 정도 하니까 뉘앙스로 알아차려야 돼. 이쯤 되면 그냥 미미 입에서 나오길 기대하면 안 되고 그냥.
개웃겨.
나무가 완전 그 주라기 공원. 오, 저기 뭐야.
Damn.
아, 진짜 약간 다큐멘터리 vibe로 찍고 있는데 옆에서 땡.
Crazy.
우리 엄마도 아마 블루마운틴 걸어 올라갔을 텐데. 엄만 걸어가서 좋았겠지만 난 케이블카 탈게 엄마.
관리가 안 되네.
오, 온다. 신이 난 잼민이.
위로 타자, 저 위에.
맨 위로 가자. 와. Ugly Korean이다.
왜냐? 못생겨서.
아니야. 자기 여기로 올래?
<laughs> 귀여워.
이게 세자매야? 와, 아, 저기였어. 우리 계속 헛것 보면서 세자매인가 봐. <laughs> 아, 그래? 그럼 뒷모습으로 보이나? 우와, 짱이다. 가까이 와봐. 여기 세자매.
개웃겨.
카메라맨이 처음이라 당황스러운 사람.
렌즈가
주민해봐.
오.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와, 근데 이거 진짜 생각보다 빨라.
아까 그 빨간색 길 저거구나. 우와. 스키장 온 기분이야. 귀 먹먹해. 찌라기 공원 같아. Enjoy. 누가 셋이야, 너 학교 갈 때 이거 매라. 학교 갈 때 이거 매고 다녀라.
이거 완전 태진아 쌤 모자 아니야? 아가들아, 오빠 왔다.
하나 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laughs> 동반자.
아, 잘 어울려서 킹받아.
그니까 또 어울려.
아, 또 어울려. 어, 괜찮아.
<laughs> 살까봐.
난 왜 안 말려? 난 왜 안 사라고 왜 안 말려?
<laughs> 샀으면 좋겠어. 샀으면 좋겠어. 샀으면 좋겠어.
진짜 이러고 파티 가면은.
니한테 깔별로 샀으면 좋겠어.
아니, 머리가 안 들어가.
부메랑 한번 해주실래요?
저 지금 카메라라 부메랑 안 되니까 님이 부메랑처럼 움직이세요. <laughs> 어? 부메랑?
하나, 둘, 셋.
MC모 서커스 할 때 신호.
맞아, 맞아.
집으로. 나 지금 용량이 없어갖고 영상 거의 못 찍어.
헐.
제일 처음 본 영상이 뭡니까?
제일 처음 본 영상은
너는 난 인터뷰를 무슨 막국수 비빌 때 아니?
조수영이. <laughs> 넌 무슨 그런 말을 막국수 비빌 때 해.
서로 본 거, 처음 본 거, 그 자매끼리.
Q&A? 신기하다. 근데 내 그 색깔이 좋아. 너무 좋아. 또 제이니가 추천해준 히든바를 찾아왔어요.
Yeah. 뭐야, 여기? 좋아, 끝이야?
아, 진짜 여기 히든이다.
Three times?
이건가 봐. 해보겠습니다. 노래 근데 잘 틀어주는 것 같은데?
그니까. 열어도 돼?
아,
짠하자.
당연하지.